가장 위대한 발명가 중 한 명으로 꼽히는 미국의 발명가이자 연구가 니콜라 테슬라는 가장 뛰어나고 놀라운 것들을 만들어낸 사람이다. 그는 항상 자신의 발명품을 시각화한 뒤 만들어내곤 했다. 그는 성급하게 그것들을 형태로 구현하려 행동해서 부족한 부분을 고치느라 시간을 허비하지 않았다. 상상 속에서 먼저 아이디어를 구상한 뒤 마음의 그림으로 지니고 있다가 재구성하고 고쳐나간다. 전기실험가라는 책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 이런 식으로 나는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고 빠르게 개념을 발전시켜 완성할 수 있었다. 가능한 모든 개선점을 고쳐내고 아무 문제도 없으면 머릿속에 그 작품을 실제로 구현했다. 그렇게 만든 작품은 늘 내가 생각한 대로 작동했다. 20년간 단 한 번의 예외도 없었다. 오늘은 책 마스터키 시스템을 통해 원하는 것을 시각화하고 물질화하고 성취하는 방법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부와 성공의 문을 여는 찰스 헤넬의 마스터키 시스템, 찰스 헤넬 지음, 양소하 옮김, 터닝 페이지 발행. 이상화, 시각화, 물질화의 3단계. 시각화하고 물질화하라. 시각화는 마음의 이미지를 그리는 과정이고, 이미지는 우리 미래가 나타날 때 일종의 패턴 역할을 할 틀 또는 모델이다. 패턴을 명확하고 아름답게 만들자. 두려워하지 말고 대범하게 만들자. 우리 자신 말고는 다른 누구도 우리에게 제한을 둘 수 없다는 걸 기억하라. 우리는 비용과 물질의 제한을 받지 않는다. 공급은 무한의 존재에 의지하고 상상 속에서 패턴을 구성한다. 다른 곳에 나타나기 전에 상상 속에 존재해야 한다. 이미지를 선명하고 깨끗하게 그려 마음속에 굳게 간직하면 점점 더 그것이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올 것이다. 우리는 되고 싶은 존재가 될 수 있다. 이것은 잘 알려진 또 다른 심리학적 사실이지만 안타깝게도 이 사실을 알기만 해서는 바라는 어떤 결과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마음의 이미지를 형성하는데도 도움이 되지 않으니 실현하는 것에 도움이 될 리 없다. 힘든 정신적 노동과 소수의 사람만 기꺼이 하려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 첫 번째 단계는 이상화이다. 이는 매우 중요한 과정이다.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 필요한 설계도이기 때문이다.
견고하고 영구적이어야 한다. 건축가는 30층짜리 건물을 설계할 때 필요한 모든 선과 세부 사항을 미리 그려놓는다. 기술자는 강에 놓을 다리를 짓기 전에 먼저 수백 개의 부품이 지탱할 힘의 강도부터 확인한다. 그들은 처음 한 걸음을 내딛기 전에 마지막을 생각한다. 그러니 우리도 원하는 것을 마음속에 그리자. 씨앗을 뿌리고 있지만 그 씨앗으로 무엇을 수확할지 알아야 한다. 이것이 바로 이상화이다. 확실하지 않다면 분명하게 그려질 때까지 매일 같은 의자에 앉아 생각하자. 점차 그려질 것이다. 처음에는 희미하게 보이겠지만 형태가 잡히고 그 다음에는 윤곽이 드러날 것이다. 그리고 마침내 외부 세계에서 실현될 계획을 세울 힘을 조금씩 키워나갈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 미래가 어떤 모습일지 알게 된다. 그 다음이 시각화 과정이다. 이 과정에서는 세부사항을 포함하는 등 그림을 더 완벽하게 만들어야 한다. 그리고 세부사항이 구체적으로 전개되기 시작하면서 구체화할 때 필요한 수단과 방법이 발전한다. 하나가 또 다른 하나로 이어지는 것이다. 생각은 행동으로 이어지고 행동은 방법을 만들어내며 또 방법은 친구를 찾아내고 친구는 상황을 가져올 것이며 그렇게 마지막 단계인 물질화가 이루어진다. 우리는 모두 우주가 물질로 나타나기 전에 생각의 형태로 존재했으리라는 걸 알고 있다. 그리고 만약 우리가 우주의 위대한 건축가의 노선을 따라가려 한다면 우주가 구체적인 형태를 취했듯 우리 생각도 형태를 취해야 한다는 점도 알게 될 것이다. 우주의 마음은 개인의 마음과 같다. 바탕이나 본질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으며 단지 정도 차이만 있을 뿐이다. 건축가는 자신이 지을 건물을 시각화하고 원하는 그대로 그 모습을 그려본다. 그의 생각은 결국 높든지 낮든지 또 화려할지 평범할지 그 건물의 최종 형태를 결정하게 된다. 그의 영상은 종이 위에서 형태를 갖춘 다음 필요한 재료를 통해 건물로 완성된다. 발명가도 자기 아이디어를 정확히 같은 방식으로 시각화한다.
먼저 마음의 세계에서 선명하고 명확하게 이미지를 그려야 한다. 만약 이러한 지침을 열심히 따를 수 있다면 희망하는 것의 실체이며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인 믿음을 발전시킬 수 있다. 인내와 용기로 이어지는 자신감도 키워나갈 수 있다. 달성하고자 하는 목적과 관련 없는 것들을 배제할 집중력도 개발할 수 있을 것이다. 생각은 형태로 나타난다. 자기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만이 대가의 자리를 차지하고 권위 있게 이야기할 수 있다. 이미지를 반복적으로 그려야 명쾌함과 정확함을 얻을 수 있다. 각각의 반복 동작이 이미지를 전보다 더 명확하고 정확하게 표현하며 그 이미지의 선명도와 명확도에 따라 외부로 표현되는 것도 달라진다. 우리는 외부 세계에서 이미지가 구현되기 전에 우리 마음의 세계, 내부 세계에서 이미지를 견고하게 만들어야 한다. 적절한 재료가 없는 한 마음의 세계에서도 가치 있는 것을 만들 수 없다. 재료가 있을 때는 무엇이든 원하는 것을 만들 수 있으니 재료를 확인하자. 조악한 천으로는 멋진 드레스를 만들 수 없다. 수백만 명의 조용한 마음의 일꾼들이 이 재료를 가지고 우리가 생각하는 이미지를 만들어낸다. 생각해보자. 우리에게는 500만 명 이상의 마음의 일꾼들이 준비되어 있고 또 그들을 활용할 힘이 있다. 뇌세포라고도 불리는 그들 말고도 최소한 같은 수의 예비 인력이 필요하다면 바로 움직일 태세를 갖추고 있다. 우리의 생각하는 힘은 거의 무한하다. 이는 원하는 어떤 환경을 스스로 만드는 데 필요한 물질을 만드는 우리의 힘 또한 사실상 무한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 수백만 명의 마음의 일꾼 말고도 우리 몸에는 수십억 명의 다른 일꾼들, 즉 세포가 있다. 그들은 주어진 메시지나 지시를 이해하고 행동할 정도의 충분한 지능을 지니고 있다. 이 세포들은 모든 몸을 창조하고 재창조하느라 분주하지만 그 밖에도 완벽한 발달에 필요한 재료를 스스로에게 끌어당기는 정신활동을 할 수 있다. 그들은 모든 생명체가 성장에 필요한 물질을 스스로 끌어당기는 것과 같은 방식과 법칙으로 일한다. 떡갈나무나 장미, 백합 등 이런 모든 것들은 가장 완벽한 자신을 표현하기 위해 특정한 물질을 필요로 한다.
그리고 그들은 가장 완벽한 발달에 필요한 것을 확보하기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인 조용한 요구, 즉 끌어당김의 법칙으로 그것을 확보한다. 마음과 생각과 의지가 하나 될 때 반드시 성취를 가져다 준다. 마음의 이미지를 그리자. 분명하고 명확하고 완벽하게 그리자. 그리고 굳게 간직하자. 방법과 수단이 생길 것이다. 공급은 수요를 따라간다. 우리는 적절한 시간과 올바른 방법으로 제대로 된 일을 하게 될 것이다. 간절한 욕망은 확신에 찬 기대를 가져다 줄 것이고 이는 다시 확고한 요구에 의해 강화되어야 한다. 이 세 가지는 반드시 성취를 가져온다. 왜냐하면 간절한 욕망은 마음이고 확신에 찬 기대는 생각이며 확고한 요구는 의지이기 때문이다. 전에 깨달은 것처럼 감정은 생각에 생명력을 주고 성장의 법칙이 생각을 현실화할 때까지 의지가 힘을, 내 생각을 흔들리지 않게 유지해 줄 것이다. 인간이 내부에 이처럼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고 인식하지 못했던 초월적인 능력을 지녔다는 점이 놀랍지 않은가? 항상 외부에서 힘과 능력을 찾으라고 배웠다는 게 이상하지 않은가? 우리는 내부를 제외한 모든 곳에서 그것을 찾으라고 배웠고 이 힘이 우리 삶에 나타날 때마다 그것이 초자연적이라는 말을 들었다. 이 놀라운 힘을 이해하고 건강과 힘, 그리고 다른 조건들을 실현하기 위해 진지하게 애를 쓰다 실패하는 사람이 많다. 그들은 법칙을 실제로 적용하는 법을 알지 못하는 것 같다. 대부분의 경우 문제는 그들이 외부에 힘을 쓰고 있다는 것이다. 그들은 돈과 힘, 건강과 풍요를 원하지만 정작 그것들이 결과이며 그 원인을 찾아내야만 다가오는 것임을 깨닫지 못한다. 외부 세계에 관심을 두지 않는 사람들은 오직 진리를 확인하기 위해 진리를 찾으려 한다. 그럼으로써 지혜가 모든 힘의 근원을 드러낼 것이며 원하는 외부 조건을 만들어내겠다는 생각과 목적에 이 지혜가 드러나는 것을 깨닫게 된다. 이 진리는 숭고한 목적과 용기 있는 행동으로 표현될 것이다. 이상만을 창조하고 외부 조건을 생각하지 마라. 내부 세계를 아름답고 풍요롭게 만들면 외부 세계는 우리가 만든 조건을 표현하고 드러낸다. 우리는 이상을 창조하는 자신의 힘을 깨달을 것이고 이러한 이상은 실질적인 세상에 투영되어 나타날 것이다.
예를 들어 빚이 있는 사람이 있다. 그는 계속해서 빚 걱정을 하고 빚에 온 신경을 집중한다. 그 생각이 원인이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빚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실제로 더 많은 빚을 지게 된다. 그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작동시켰다. 그래서 손실이 더 큰 손실로 이어진다는 일반적인 결과를 냈다. 오직 원하는 것만을 생각하라. 그렇다면 올바른 방법은 무엇일까? 원하지 않는 것이 아닌 원하는 것에 집중하자. 풍요를 생각하자. 풍요의 법칙을 실행에 옮길 방법과 계획을 이상화하자. 풍요의 법칙이 만들어내는 상황을 시각화하자. 이렇게 하면 실현될 것이다. 만약 법칙이 완벽히 작동한다면 결핍과 두려움을 지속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가난과 결핍, 그리고 다른 모든 제약을 가져다 준다면 용기와 힘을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분명 풍요와 부를 가져다 줄 것이다. 이것은 많은 사람에게 어려운 문제이다. 우리는 너무 불안해한다. 불안과 두려움, 괴로움이 현실로 드러난다. 우리는 무언가를 하고 싶어한다. 돕고 싶어한다. 우리는 마치 막 씨앗을 심어놓고 15분에 한 번씩 씨앗이 잘 자라고 있는지 보려고 흙을 휘젓는 아이 같다. 물론 그런 상황에서 씨앗은 절대로 싹트지 않는다. 하지만 바로 이것이 많은 사람이 마음의 세계에서 하는 행동이다. 우리는 씨앗을 심고 방해하지 말아야 한다. 그렇다고 절대 팔짱만 끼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뜻은 아니다. 우리는 전에 했던 것보다 더 많은 일을 잘 해낼 것이다. 새로운 통로가 끊임없이 생겨나고 또 새로운 문이 열릴 것이다. 필요한 것은 오직 열린 마음을 가지고 때가 오면 행동할 준비를 하는 것이다. 생각의 힘은 지식을 얻는 가장 강력한 수단이다. 어떤 주제든 집중하면 문제가 해결된다. 사람의 이해력을 넘어서는 것은 없다. 하지만 생각의 힘을 활용하고 그 힘이 우리 뜻대로 움직이게 하려면 노력해야 한다. 그 생각은 우리의 경험이 의존하는 행운의 바퀴를 굴리는 증기를 만들어내는 불이다. 스스로 다음 몇 가지 질문을 하고 경건하게 대답을 기다리자. 가끔 내면의 자아를 느끼는가?
자아를 존중하는가? 이번에 할 연습은 친구를 시각화하고 그를 마지막으로 본 모습을 떠올리고 방과 가구를 떠올리고 함께 나눈 대화를 떠올리고 또 그의 표정 변화를 살피고 웃는 얼굴을 지켜보는 것이다. 할 수 있겠는가? 좋다. 할 수 있다면 친구의 흥미를 불러일으키자. 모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재미있고 흥미로워 반짝거리는 친구의 눈을 바라보자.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가? 그렇다면 우리의 상상력은 훌륭하며 우리는 훌륭하게 발전하고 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이번에 저의 채널에서 여러분의 그동안 꾸준한 성원 덕분에 채널 멤버십 프로그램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이나 제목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세한 사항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의 채널을 언제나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